이 소피스트는 지혜를 사랑하는 자, 지혜의 교사라는 뜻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명문대 출신의 과외 선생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대1 과외를 하잖아요. 그만큼 유명한 학교 출신인 선생님일수록 돈을 많이 받죠. 그런 것처럼 이름을 떨치는 소피스트일수록 돈을 더 많이 받았겠죠. 아테네는 이제 당시 상업이 많이 발달해서 돈이 되니까 인재들이 몰릴 수밖에 없었는데 작가나 시인, 과학자, 철학자들이 이제 다 아테네로 모였어요. 소피스트들도 이 무리들 중에 한 부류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피스트들은 떠돌아다니면서 제자를 키웠는데 유명세에 따라 거액의 돈도 받았습니다. 소피스트들이 이렇게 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이유는 대화술, 웅변술, 이런 수사, 말하는 솜씨, 논리, 말로 이제 상대방을 누르는 그런 기술들을 청년들에게 알려줬는데 이런 기술들을 배우면서 왜 그 많은 돈을 지불을 했냐면 말을 잘하는 사람이 정치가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큰 돈을 지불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런 자세한 내막을 모르는 사람들이 소크라테스를 보게 되면은 아마 소피스트로 보였을 겁니다. 소크라테스가 프로디코스라는 소피스트의 제자였던 적도 있었고 수많은 제자들이 따라다녔기 때문에 그렇게 보였을 거예요. 소피스트들 중에서 유명한 사람들이 프로타고라스, 고르기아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프로타고라스는 우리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인간은 만물의 척도다라는 말을 남긴 사람이죠. 쉽게 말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은 인간의 기준으로 판단한다 이런 얘기예요. 객관적인 정답은 없는 상대론 그런 얘기고요. 세상에는 분명히 참된 것, 아름다운 것, 선한 것, 정의로운 것 그런 것들이 분명하게 있는데 이런 것들을 올바르게 구분하지 못하는 인간의 문제가 모든 문제의 출발점이다 라고 주장하는 소크라테스는 절대론을 주장하는 거예요. 소크라테스 눈에는 이 소피스트라는 존재들이 돈도 받고 상대론적으로 주장을 하고 아무 지식이나 막 알려주고 청년들이 거기에 따르고 이런 모습들을 지켜봤을 거잖아요. 소크라테스가 이 소피스트들을 곱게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프로타고라스나 고르기아스랑 만나는 그런 대화편이 있어요. 플라톤이 쓴 그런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선생님은 자신이 덕의 교사니 돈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처음으로 주장하셨습니다. 그러니 이런 어려운 질문을 선생님 같은 분에게 해야지 누구에게 하겠습니까? 질문하시지요. 제 질문은 이렇습니다. 인간이 가져야 할 중요한 덕목에는 지혜, 분별, 용기, 정의, 경건 등이 있습니다. 동양으로 치면 인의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덕목들은 한 몸에 붙은 5개의 부분인가요? 아니면 각각 다른 기능을 하면서 분리된 것들인가요? 그 가치들은 모두 덕의 부분입니다.
하나의 사람의 몸에 붙은 장기들입니다. 이런 얘기죠. 그중 넷은 상당히 유사합니다만 용기는 조금 다른 특성이 있습니다. 분별력이 떨어진 사람, 즉 지혜가 없는데 용기 있는 사람을 보면 알 수 있죠. 무식한데 용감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선생님 말씀은 지혜, 분별, 용기, 정의, 경건 5가지는 덕을 이루는 부분인데 그중 용기만 나머지 넷과 다르다는 주장이시죠? 라고 묻자 프로타고라스는 그렇다고 말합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도둑이 집을 털 때 용기를 내서 행동을 해야 합니다. 말에서 떨어져 죽을 위기에 처한 전우를 구하기 위해서도 용기를 내서 행동을 해야 하고요. 두 경우 다 자신이 위험할 수 있다는 두려움에서부터 태어난 용기로 보입니다. 용기는 반드시 두려움을 동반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앞에 도둑이 집을 털 때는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는 무식으로 인한 용기로 보이고, 뒤의 경우는 옳고 그름을 친구에 대한 의리 그런 것들을 분별하고 정의로움으로 인한 용기로 보입니다. 프로타고스는 저도 그렇게 보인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앞의 경우는 분별, 정의, 지혜가 없는 용기이고 뒤의 경우는 분별, 정의, 지혜가 있는 용기가 아닐까요? 자, 그럼 여기서 분별이나 지혜는 무식, 무지와 섞일 수가 없는 반대 아닙니까? 그렇다면 진정한 용기는 분별, 정의, 지혜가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 진짜 용기는 분별력과 지혜 같은 것들이 있어야 더 빛을 발한다, 이런 얘기예요. 다시 말해 분별력 있고 지혜로운 자들이 더 용기 있게 행동하는 법입니다. 선생님은 무지한 사람이 진정 용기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그런 사람은 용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무식해서 용감한 멍청한 사람이 아닐까요? 지혜, 분별, 용기, 정의, 경건 5가지 덕목은 모두 덕의 부분으로 같은 성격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소크라테스가 논쟁을 하자 프로타고스는 소크라테스, 당신은 마치 이기기 위해서 논쟁하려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원하는 대답을 해드리자면 그런 일은 불가능합니다. 이 모든 덕목이 다 앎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덕도 가르칠 수 있다는 결론도 나옵니다. 저는 덕이 무엇인지 더 알아보고 가르칠 수 있는 것인지 가르칠 수 없는 것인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프로타고라스와 대화를 마칩니다. 두 번째는 고르기아스라는 또 유명한 소피스트와 대화 내용입니다. 선생님은 조금 전에 건강에 대해서도 연설가가 의사보다 더 설득을 잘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설득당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 대중들이고요. 건강에 대해 아는 자들에게 의사보다 설득력이 떨어질 테니까요. 네, 그렇게 말했지요. 연설가는 의사보다 병이나 치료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따라서 연설가가 설득력이 뛰어나려면 모르는 사람들 앞이어야 가능합니다. 이런 결과는 필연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연설술이라는 거는 전문적인 지식은 알 필요가 없고 설득하는 화법, 말하는 술법으로 모르는 사람들에게 아는 사람들보다 의사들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보여야 합니다. 소크라테스, 그렇게 되면 정말 편리하지 않겠습니까? 다른 학문들을 배우지 않고 연설술, 말하는 기술 하나만 있으면은 전문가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선생님에게 배우러 온 자들이 훌륭한 것, 정의로운 것 등을 모르면서 모르는 자들에게 아는 자보다 많이 아는 것처럼 보이도록 만드는 연설술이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이는 마치 무지하면서 지혜로운 척하는 행동으로 보입니다. 이 얘기를 듣고 있는 옆에 있는 일반 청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소크라테스, 당신이 생각하는 연설술은 대체 뭡니까? 폴로스, 그건 대답하기 매우 곤란하네. 선생님 직업을 비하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말이야. 이에 고르기아스는 조금도 미안해하지 말고 솔직하게 말해주셔, 소크라테스. 이 사람도 말하는 거 보면 그래도 좀 양심도 있는 위험도 없고 그런 소피스트 같아 보여요. 제 생각에 연설술은 기술이 아닙니다. 어림 잡는 데 뛰어나며 대충 말하고 사기치는 기술에 뛰어나며 사람을 홀리는 기술 정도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한 단어로 얘기를 하자면 아첨이나 떤다라는 얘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말뜻은 이런 뜻입니다. 인간에게는 몸과 혼이 있는데 몸과 혼은 둘 다 좋은 상태가 있고 좋지 못한 상태가 있습니다. 몸으로 치면은 좋은 상태가 건강한 상태고 좋지 않은 상태가 병든 상태죠. 아첨이라는 것은 몸과 혼을 좋은 상태처럼 보이게 해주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첨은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어림잡고 있으니까 병이 들었으면서도 건강한 척하는 행세와 유사해 보입니다. 또 사람에게 이로운지 이롭지 않은지 판단하지 않고 모르는 자를 속여서 자신을 존경받을 만한 사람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이처럼 아첨은 속은 썩어 있는데 겉만 화려한 과일 같다고 생각됩니다. 라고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요즘으로 치면 노인들 모아놓고 뭐 세상에 눈 어둡고 세상 물정 모르고 뭐가 뭔지 구분조차 못하는 그런 사람들 모아놓고 이 약을 먹으면은 어디에 좋습니다, 어디 낫습니다 해가지고 중국에서 들어온 싼 약재들을 몇십만 원에 팔아먹는 그런 사기꾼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과 다를 바 없다. 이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 소크라테스가 이 사람들과 설전을 벌이러 가기 전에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있는데 그 짧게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네는 영혼을 걸고 위험한 모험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시게. 자네가 지금 죽기 직전이라면 모든 사람들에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애원할 것에. 하지만 몸보다 훨씬 소중한 영혼, 몸보다 영혼이 훨씬 소중하다. 영혼을 고양하는데 소문만 믿고 그런 소피스트들에게 자신의 영혼과 생각을 맡긴다는 게 두렵지 않은가? 게다가 큰 돈을 쓸지도 모르는데, 사기를 당할지도 모르는데. 히포크라테스 말씀을 듣고 보니 그렇네요. 내가 보기엔 그들은 무역상인과 별 다를 바가 없네. 자신이 파는 음식이 건강에 이로운지 해로운지 구분조차 못하면서 돈만 벌면 되는 상인들 말일세. 그런 상인들, 쇼핑 판매원들과 소피스트는 별반 다를 바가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소피스트는 돈을 벌어야 하니까 무조건적으로 자신의 지혜를 찬양할 것세. 우리는 거기에 속지 않아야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